네, 안녕하세요. 토이즈코리아입니다. 이번 시간에 평생연금 저축이자배당 실천하기 이백사십삼 번째 거, 어, 나는 이렇게 매집한다. 이천이십육 년 준비 옵션 인컴 이티에프, 이티에프부터 리얼티 인컴까지 나의 우선 매집 리스트를 대공개하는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제 블로그 들어보시면 평생연금 폴더 안에 이백사십삼 번째 거 내용 보시면 됩니다. 시작에 앞서 모든 투자 판단 본인 몫인 거 알고 계실 거고 특정 투자 결정 권유 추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이십육 년도 옵션 인컴 이티에프에서부터 리얼티 인컴까지 제가 이제 우선 매집하려고 하는 리스트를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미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카카오페이 증권의 일반 계좌의 관심 해외 종목 부분이고요. 음, 카카오페이 증권에 제가 이미지를 두 개로 나눈 이유가 있는데요. 어, 여기 왼쪽에 있는 이 종목들은 온주로만 매수할 수 있고요. 온주라고 하는 건 한 개, 두 개, 이걸, 이걸 말씀드리는 거고, 오른쪽에 있는 리얼티인컴부터 해서 이제 다이아 요까지는, 디아이, 다이아 얘까지는 이 소수점 매수가 가능한 종목들로 좀 구분 지어 놨습니다. 온주가, 온주로만 살 수 있는 것들은 장단점이 있긴 하죠. 온주이기 때문에 한 개, 두 개, 그러니까 장외 시간에도 팔 수가 있고, 어, 그런 이점이 있고, 그 다음에 그 배당금이 그 적혀 있는 그 배당금대로, 예, 세금이 빠진 상태에서 들어오니까 카운팅하기가 좀 쉬운 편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소수점으로 매수하게 되면, 어, 차곡차곡 쌓는 건 좋은데요. 어, 이게 정확하게 배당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계산하기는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요. 뭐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정규 시간에만 또 매매가 가능하다는 거, 소수점은 그런 장단점은 있죠. 어쨌든 카카오페이 증권을 좀 이제 사용하고자 하는 건 그 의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토스증권에서 좀 이렇게 배당도 늦고 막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좀 뛰어넘으려고 카카오페이 증권에 지금 이제 예, 저한테는 도입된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뭐 그 이상은 없습니다. 똑같은 뭐 증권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음, 이제 계좌 종목이 많은 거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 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금, 지금은 이 국내께 한 사십, 삼십 개, 해외께 한 서른두 개 뭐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좀 정리가 된 상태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십육 년도부터 제가 좀 매집하겠다고 하는 종목을 이렇게 구분 지어 놓은 건 사실 여기 지피아이큐하고 아이엑스가 좀 눈에 띄실 텐데, 원래는 제가 제피하고 제큐를 모으고 있었던 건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얘들의 이, 어, 좀 단점을 하나 우리가 좀 보게 된 겁니다. 제가 보게 된 거죠. 얘들은 제피, 제큐, 그러니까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피, 제큐 같은 경우는 일월 달에 배당이 없어요. 그러면 배당을 일 년에 열두 번이 아니라 열한 번 주는 거, 아, 그건 아니고요. 십이월 달에 두 번을 줘요. 어. 그러니까 일월 달 거를 이미 십이월 달에 땡겨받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배당을 받는 입장에서는 월 배당을 매월 적어도 어떤 지정된 날짜 부근에서 받는 게 좀 바람직하고 다음을 계획하기가 편한 거잖아요. 근데 한 달을 건너뛰어버리니까, 물론 땡겨 받는 건 좋은데 한 달이 비어, 공, 이게, 이제 공란이 생겨버리니까, 아, 이건 좀 이게 뭔가 그 달의 계획을 좀 세울 수가 없거나 실행할 수 없는 그런 불편함이 생기는 겁니다. 단지 그런 이유예요. 그러면 제피제큐 같은 경우를 그 같은 성격의 일월 달에도 배당이 나오는 게 뭔가 싶어서 이제 찾아보니 이게 GPIQ, 지피아이엑스라고 하는 종목, 얘들은 일월 달에 배당이 나와요. 그러니까 일월 달에 매수를 하면 일월에 배당이 나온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런 이유로 얘들을 지금 가져와서 이제 매수할 거라고 하는 거. 다만 이게 온주로 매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초기에 이게 좀 이렇게 매집할 수 있는 양이, 어, 그쵸, 비용이 좀 많이 드는 거는 사실이에요. 제피제큐 같은 경우는 소수점 매수가 됐었는데 카카오에서, 얘는 카카오에서는 어, 소수점 매수가 되지 않고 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변동성 해가지고 에스피에이치디라고 있는데, 사실 얘하고 요쪽 오른쪽에 있는 소수점 에스피엘브이라고 하는 거, 얘는 두 개가 성격이 조금 유사해요. 어, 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마 이건 인베스코고 아마 얘는 아마 어디 건지 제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조금 브랜드가 다른 것 같긴 한데, 밑에 한번 보면 어, 브랜드는 써있지 않네요. 어, 네, 브랜드는 없네요. 브랜드가 좀 다르고 이름은 거의 비슷한데 뭐 저변동성 이티에프잖아요. 둘 다. 둘 다이긴 한데 어, 얘는 온주이고 얘는 얘도 얘는 소수점으로 매수할 수 있다는 그런 차이. 근데 제가 운영을 해보니 에스피엘브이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제 느낌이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좀 얘를 너무 짧게 그냥 쥐고 어, 뭐 봐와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음, 배당량만큼 그냥 빠지면서 좀 회복이 조금 더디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게 됐어요. 음, 뭐 적어도 한 삼 년은 운영해봐야, 그죠? 그 이티에프가 어떤지 성격이 좀 나오긴 하는데, 당장 한 육 개월 정도의 데이터는 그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이제 요거하고 유사한 게 어떤 게 있는가 찾아봤더니 이제 에스피에이치디라고 하는 종목 이게 발견돼서, 다만 이게 온주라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두 개를 좀 가져왔습니다. 성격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얘도 한번 같이 한번 가져가 보면서요, 얘들의 특징을 한번 비교해 보려는 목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이피아이이라고 하는 이런 종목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인 스트리트 캐피탈이라고 해서 얘는 분기마다 막 배당도 그 보너스도 주고, 그죠? 좀 독특한 이티에프, 독특한 이티에프는 아니고 개별 주식입니다. 리얼티인컴도 마찬가지 개별 주식이긴 하고요. 나머지는 뭐 채권 관련된 종목도 있고, 다우존스 쪽에 지수 추종하는 뭐 이티에프도 있긴 해요.
뭐 그렇게 좀 봐주시면, 봐주시면 되고요. 여기 있는 거 이제 매집을 하겠다고 하는 이런 종목들을 한번 보시면, 어, 지피아이큐는 Q, Q가 보통은 나스닥의 Q라고 이해하시면 되죠. 얘는 나스닥 옵션 인컴의 이티에프고요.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십육 년도 모아가야겠다는 거. 그 다음에 지피아이엑스라고 하는 거, X는 보통 이제 에스앤피 오백을 좀 이렇게 약자로 부르는 용어로 좀 판단이 돼요. 뭐 뭐 뭐 X 돼 있으면 이제 에스앤피 오백 이런 것들 붙어서 나오더라고요. 얘 마찬가지 둘 다 아까 거하고 얘하고는 옵션 프리미엄이라고 좀 뭐 써있긴 하지만 둘 다 covered call이기는 해요. 어, 이십육 년도도 미국 장세는 좀 강할 것이다. 그러니까 쉽게 꺾이지 않을 거라는 판단에 이 두 종목을 모아가는 겁니다. 어, 왜, 왜 이걸 미리 말씀드리냐면 covered call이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 수익 땡겨서 지금 수익을 내는 거잖아요. 뭐 잘 아시듯이. 그러면 이건 미래가 좀 이렇게 긍정적이다. 미래가 좀 성장성을 생각한다. 염두에 두고 이걸 사는 겁니다. 미래는 물론 제가 예측하고 할 수는 없지만, 어, 이십오 년도, 이십육 년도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다는 거. 큰 하락이 오면 뭐 또 하나의, 또 한 번의 기회이긴 한데, 음, 그럴 기미는 사실 제가 안, 잘 안 느껴져요. 그래서 이제 covered call도 매집해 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대신 보험은 들어놔야겠죠. 그래서 이제 SPHD 같은 저변동성 이런 것들도 좀 가져가시면 어떨까 어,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증시가 급락이 되는 경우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때는 완충제, 완충작용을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게 저변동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하고 이제 에스피엘브이가 같이 엮이죠. 그 다음에 어, 제이피아이라고 하는 건 조금 독특한데 채권 주식 옵션을 동시에 활용하는 이런 이티에프도 있어요. 이거 제이피모건에서 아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나온 지는 일 년이 채 안 됐습니다만 그 시가총액은 뭐 낮지는 않아요. 일조가 다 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어, 말 나온 김에 여기 화면에서 한번 채팅, 뭐 검색 한번 해보죠. 예, 이거 제이피모건 거라고 말씀드렸고, 얘는 아, 구 점 팔 조, 구 점 팔 조군요. 미안합니다. 일 조라고 했는 거는 취소하고 공이 한 개 더 붙었네요. 이거 한 십 조 정도의, 어, 시가총액이네요. 뭐 그러면 뭐 그죠. 뭐 이 펀, 이 이티에프가 망할 어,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좀 독특해서 얘도 한번 모아가는 겁니다. 채권 쪽도 보고 옵션에서 수익도 땡기고 주식에서도 수익을 땡기는 이런 전략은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현금 유지하는, 현금 흐름을 유지하는 데는 이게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거 고정 배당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여기 화면은 이제 토스증권의 화면이고 고정 배당인지 아닌지는 토스증권 들어가 보시면 나오죠. 고정 배당이죠. 거의. 거의 삼백 원, 이십 원, 삼백 원대를 계속 유지하죠. 이거 보시면 이게 조금 상승도 되고요. 중간중간 한 번씩 이렇게 퐁퐁 뛰는 건 그 전달에 얘도 십이월 달에 안 나오고 일월 달에 두 번 나오네요. 뭐 이런 거네요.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두 번 나오네요. 그런 것 같기는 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어쨌든 여기 한번 비는 건 이거 반 잘라가지고 붙이면 똑같은 어, 배당을 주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여기서 일, 이 원 차이 나는 건 환율 때문에 그런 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좀 이런 독특한 이티에프 좀 나쁘지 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개별주긴 한데 사실은 개별주를 많이 담는 건 별로 바람직하진 않아요. 어, 이티에프를 많이 담아가는 게 오히려 분산의 분산의 효과를 갖죠. 메인스트리트 캐피탈 알겠지만 얘는 아시겠지만 얘는 개별 주식입니다. 리얼티 인컴처럼. 어, 그러나 시가총액 어, 만만치 않게 또 높은 편이고요. 어, 라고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비씨디 특유의 높은 배당 뭐 이런 게 있긴 한데 어쨌든 캐피탈 회사는 돈 빌려주고 돈 받는 회사예요. 우리가 말하는 대부업체 이런 거라고 이해하시는 게 가장 쉽죠. 대부라는 말이 좀 세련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캐피탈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캐피탈 업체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 우리도 자동차 사고 이렇게 할 때 캐피탈에서 돈 빌려가지고 차를 사거나 뭐 고가 제품을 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얘들도 돈 빌려주고 거기에 이자를 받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자를 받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는 곳에 신용을 좀 판단할 텐데 뭐 거기에 대해서도 뭐 안전장치는 좀 있을 거라고 이해가 돼요. 이런 종목들. 근데 여기까지 다섯 개는 온주로 매수하는 것들이고 리얼티인컴은 소수점이지만 이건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네, 굳이 설명 안 하겠습니다. 잘 아실 것 같고 나머지 여기 에스피엘브이도 설명 생략하겠습니다. 비엔디도 아마 종합채권인 거 알고 있을 것 같고 요번에 빌이라고 하는 부분, 이게 채권을 좀 추가하게 됐는데 사실 비엔디는 제가 예전부터 계속 모았던 종합채권의 이티에프라서 특별히 설명 안 하는, 안 하는 거고요. 여기 빌이라고 하는 게 이제 단기 국채 쪽의 이티에프입니다. 현금성 자산 대체 용도 뭐 그런 용도의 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하락할 때 어, 그죠? 완충제, 완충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요거를 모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에스앤피나 나스닥만 존재하지 않죠. 미국에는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다우존스 산업지수, 다우 삼십이라고 부르나요? 그 삼십 개 대표 종목, 그러니까 우량주들이 묶여있는 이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로 예, 다이아라고 하는 종목도 있습니다. 소, 근데 얘는 어, 제가 알기로는 어, 월배당, 이거 월배당입니다, 여러분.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월배당입니다. 지금 여기 열 가지 종목 있잖아요. 이거 다 월배당입니다. 다이아는 또, 다이아를 사람들이 월배당 아니고 분기로 이해하고 계신 분 계시는데요. 이거 월배당이고, 근데 조금 아쉽게도 일 점 몇 퍼센트대의 월배당이에요. 그래서 한편으로 보면 우리가 은행이나 이런 이자보다는 이자율이 낮아요. 근데 얘를 모아가는 이유는 다른 것보다도 시세 차익을 조금은 가져갈 수 있다는 거. 어, 어, 되, 어, 되셨나요? 그래서 가져가는 겁니다. 보시면 성장과 안정의 균형축이라고 써있죠. 맞아요. 시세 차익이라고 하는 건 성장을 의미하고요. 안정은 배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둘 다를 같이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말씀드린 이 열 개의 종목이 이천이십육 년도 제가 다 끝까지 모아오겠다 그런 의도는 아니에요. 그냥 얘들도 주력으로 모아갈 거고, 저는 계속해서 이제 종목을 분석해서 구분하고 말씀드릴 건데, 어, 이런 종목도 모아갈 거다. 다만 이런 종목들을 과하게 모으지는 않습니다. 늘, 늘 말씀드리지만 많이 모아봤자 백 개 내지는 천 개 이내예요. 어, 물론 이제 슈드 같은 그런 종목들은 뭐 강력하게 모으겠지만 이런 종목들은 많이 모아봐야 백 개 내지 천 개 이내일 것이다 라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십육 년도는 월배당만 채워간다는 그런 개념 아닙니다. 우리가 기존에 그 분기배당으로 모아가는 것들 있죠. 슈드나 DGRO, 에프디브이브이, 그다음에 비알브이아이지, 큐엘디 같은 이런 종목들도 분기배당으로 모아가시면 좋고요. 얘들이 도, 보통은 삼, 육, 구 이런 식으로 해서 분기로 들어오니까요. 한편으로 분기마다 보너스를 받는 혹은 분기마다 상여금 받는 느낌으로 모아가는 게 조금 바람직할 거예요. 월배당만큼은 재미는 없어요, 사실은. 근데 하다 보면 얘들이 또, 그죠? 분기에 받는 또 그런 보너스 개념이 있으면 또 해당하는 분기 혹은 그걸 또 삼분의 일로 쪼개가지고 쓰게 되면 뭐 월배당처럼 또 이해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우리는 항상 월배당하고 분기배당을 같이 가져가셔야 된다는 게 밸런스가 좀 맞다고 저는 이해가 됩니다. 좀 설명은 길었습니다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티에프 가지고 수익률 게임을 하는 건 사실 아니에요. 수익률 게임을 한다고 하면 사실, 어, 지금 여기 제가 말씀드린 이런 종목들은 성장성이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담보된 건 사실은 많지가 않습니다. 다 보시겠지만 배당을 어느 정도 어느 선에서 주는 것들은 보면 성장의 포커싱보다는 안전이거나 약간 정체된 느낌, 아, 정체됐다는 건 앞으로 못 나가는 뜻은 아니고 그냥 유지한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여기는 뭐 안정이라고 좀 좋은 말로 썼긴 하지만, 어, 좀 정체된 느낌으로 배당을 쭉 받아가는 거죠. 소위 말하는 그게 바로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수익률 게임을 하는 거는 아니에요. 근데 수익률 게임으로 좀 접근하려면 분기 배당 쪽도 그래서 좀 추가, 추가를 좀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뭐 이티에프는 시간을 돈으로 바꾸는 도구다라고 좀 거창하게 써 있긴 한데요. 어, 그냥 요건 그냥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됩니다. 어, 결국은 이런 거네요. 이게 이런 종목들, 지금 열 가지 종목 말씀드렸지만 이게 과연 내 삶에 어떤 현금 흐름을 만들어 줄까라고 하는 이런 마인드로 항상 접근합니다. 어, 그래서 한 종목을 너무 매집하지는 않는 편인 것 같아요. 과거 제가 일 년, 이 년 전에 제 모습을 보면, 어, 뭐, 뭐, 특정 종목을 얘기하는 건 그렇지만 그런 종목들을 적어도 몇백 개씩, 적어도 천백 개씩 이렇게 모았던 적이 있긴 한데, 어, 그게 이제 뭐 환율이나 이런 것들에 좀 영향을 받거나 금리 같은 데 영향을 받으니까 한 방에 그냥 부러지더라고요. 어, 그래서 항상 배당 투자를 하실 때도 항상 밸런스를 맞춰서 배당 투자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음, 모쪼록 그렇게 좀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음 시간도 제가 어떤 종목 눈여겨보고 있는지, 어떻게 매집해 갈 건지 그런 등등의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모든 투자 판단과 결정은 본인 몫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누누이 강조하지만 제가 지금 제 투자 스토리를, 그러니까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는 거죠. 뭐, 물론 실질적으로 저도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저를 너무 백 퍼센트 믿는 건 바람직한 방법은 아닙니다. 결국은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시고 스스로 그런 히스토리나 그런 스스로의 그런 방향을 좀, 방향성을 좀 가지셔야 됩니다. 어, 뭐 나이대에 맞는 뭐 어떤 설계를 한다 이런 거 잘 하시겠지만 그런 영상들도 많이 보시면 좋긴 한데요. 그리고 딱 한 가지 종목을 사서 뭐 제가 좀 아, 안타까운 것들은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 가끔은 뭐 이 세 종목으로 뭐 배당은 끝 뭐 이런 식으로 너무 극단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그런, 어, 유튜버들 그런 내용들은, 어, 해석하기도 그런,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는 세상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 잘 나가던 슈드도 너무 정체되는 해도 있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정체가 많이 됐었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래서 너무 한 가지, 한두 가지에 너무 몰입 투자는, 어, 좀 안 하셨으면, 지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말은 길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성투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